히브리서 십 장 십구 절 말씀부터 이십오 절까지 같이 읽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거기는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또 하나님의 집 다스리는 큰 제사장이 계시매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또 약속하시는 미쁘시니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움직이지 말며 굳게 잡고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아멘. 신앙생활의 창세기를 통해 우리가 어떤 흐름을 봐야 할 것이냐. 성경 창세기에 보면 가장 먼저 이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나오죠. 뭐 전능자다. 뭐 말할 필요가 없지요. 전능하신 하나님이라는 것은 모든 것을 주관하는 주관자다. 이분을 이렇게 창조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존재된 부분이 그래서 그 이름을 여호와 이렇게 말합니다. 스스로 계신 자라는 뜻이에요. 창세기 존재, 하나님의 존재에서 우리가 쭉 보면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우주 만물이 굉장히 질서가 있어요. 정확하게 과학적입니다. 얼마나 정확한지 몰라요. 우주 만물은 모두 질서 있게 모두가 다 움직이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우주 만물에 관한 모든 조건을 전부 다 만들어놨어요. 사람이 살 수 있는 조건, 짐승이 살 수 있는 조건, 식물들이 살 수 있는 조건, 물고기가 살 수 있는 조건을 전부 다 만들어놨어요. 심지어 곤충까지. 보면 뭐 온도, 습도 이 모두가 다 하나님이 완벽하게 만들어놨어요. 이걸 가지고 조화랍니다.
하나님의 완전한 작품이죠. 저 완전한 작품을 이렇게 성경을 더 보게 되면요, 너무나 기가 막혀요. 마치 컴퓨터로 딱 찍어놓은 것처럼 하나님이 그렇게 만들었어요. 우리 육신에, 육체를 봐도 마찬가지예요. 몸에 안 보이는 장기가 얼마나 우리 속에 정확하게 붙어있는지 몰라요. 심지어 적은 마지막이 창자 꼬리까지. 자, 여기서 저와 여러분이 사람에 대한 부분을 한번 보죠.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 가졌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 형상 가졌다. 음. 근데 이 하나님의 형상 가진 인간이가 하나님은 함께 있기 원했어요. 이 인간이 하나님과 모든 관계가 다 끊겨버렸어요. 여기서 이제 문제가 왔어요. 하나님과 관계가 끊겨지면서 인간은 살기 위해서 몸부림을 치는 이런 이제 이 삶을 해서 인간은 모든 고통을 좀 더 겪어요. 엄청난 고생을 하고 또 여기 때 고통도 겪고 그런가 하면 인간은요, 이 보람도 찾아요. 여기서 제가 삶의 보람을 참 느낀다라고 말도 합니다. 모든 사람이 끊임없이 지금도 일을 계속해서 지금도 반복하는데 왜 그럴까요? 생존 경쟁 때문에. 이기는 자는 성공자가 되는 것이고 거기서 실패하고 지는 자는 패자가 되는 거예요. 그 문제는요, 인간이 이렇게 살 수, 끝없이 살 수 없나 좋아요? 살아요. 하나님 마지막에 인간에게 죽음이라는 걸 줬어요. 그 누구도 비켜갈 수가 없어요. 어떤 인간도 마찬가지. 돈을 아무리 많이 벌어도 권력을 아무리 많이 잡아도 힘이 아무리 센 사람도 비켜갈 수 없어요. 모든 인간에게 하나님이 공동적으로 공의 주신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지. 근데 문제는요, 이 죽음은 인간이 안 당해 보려고 살려고 반복을 발버둥, 발버둥을 치고 인생살이거든. 어떻게 보면 한 처절리만큼 인간은요, 안 죽으려고 몸부림을 치는 거예요. 근데 안 죽는 사람이 있습니까?
이 결혼이 안 되면 우리는 기왕 죽을 거 우리가 재밌게 살고 죽자 이 말이거든. 즐겁게 살고, 살고 죽자 이 말이거든. 한 발에 나가면 행복하게 살다 가자 이 말이거든. 저걸 놓치면은 인간은 비참한 인생이 돼. 비참한 인생이 돼. 먹고 살기 끊임없이 인간은 싸워요. 아, 있는데도 싸운다니까. 먹고 살 만큼 있는데도 인간은 끊임없이 저것 때문에 몸부림을 치고 고통을. 인간 사이에 어떻게 보게 되면 참. 자, 그런데 하나님 우리에게 영혼이라는 축복을 주셨고 이런 엄청난 축복을 모든 사람의 로망이지요. 믿음의 사람은 당연히 가지, 믿지 않는 사람도 천국은 다 줘요. 히브리서 십 장입니다. 그 천국을 향해 지금도 끊임없이 많은 사람이 몸을 비친다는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거 완전하고 영원한 새 언약을 하나님 주셨어요. 이제 새 언약이 뭐냐? 어떤 것을 하나님은 새 언약을 말씀하십니다. 말씀을 통해 우리가 꼭 가장 필요한 율법이라는 것이 뭐냐? 여기 답만 나오면 저 부분 그렇게 어렵지가 않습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 보면 이 절의 말씀은 그렇지 아니하면 섬기는 자들이 단번에 정결하게 되어 다시는 죄를 깨닫는 일이 없을 것이다 그랬어요. 깨닫는 일이 없으니까 제사 드린 일도 없겠지. 그 율법이라는 것은 죄를 알게 만들고 죄의 대가가 뭔지 알게 만들거든요. 이 죄 문제 해결하고 인간의 끊임없이 바로 뭐냐? 제사를 드려야만 한다는 것을 성경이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는 거예요. 성경에 제사라는 걸 쭉 보니까 누군가 생명을 바쳐야 돼요. 그래서 끊임없이 짐승의 피를 하나님께, 레위기서 십칠 장 십일 절에 육체 생명 피에 있다 그러지요. 없이 인간은 피해 제사를 드리면서 자기 죄를 계속하려 몸부림을 치지만 평생 갚아도 평생 갚아도 갚지 못할 크나큰 죄가 바로 원죄라는 거죠. 자, 이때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준비하셨어요. 하나님의 준비. 뭘 준비했습니까? 하나님이 짐승을 준비한 게 하나님이 한 몸을 준비하셨다는 거예요. 뭡니까? 그리스도로 오신 예수님이죠. 이분이 오셔서 한 것이 바로 십자가 사건입니다. 하나님이 준비하신 거예요. 누가 의논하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은 이 일을 혼자 전부 다 하나님이 구했. 그래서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하여 죄인된 인간을 하나님이 뭐했습니까? 완전히 구원하셨죠. 그리고 여기 대한 약속을 하나님이 계속, 내가 정말 나를 믿냐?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이게 임마누엘의 비밀이죠. 주님이 내 안에 임마누엘이죠. 나와 함께 라는 말씀을 하세요. 그러니까 주님께서 끊임없이 하시는 말씀이 나는 네 죄를 사하고 네 죄를 기억하지 않을 것이다. 실은 네 죄 때문에 내가 어려움을 당하지 않을 것이다. 기억하지 않고 통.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새로운 언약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때문에 감사하고 우리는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격을 해요. 자, 그렇다면 두 번째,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은 죄를 갖다 묻지 않고 구원을 하나님 분명히 우리에게 약속하셨고 분명한 약속을 보니까 우리를 누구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이 삼으셨어요. 자, 새 언약입니다. 그게 뭡니까? 하나님의 자녀예요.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 우리를 선택하시고 부르셨다 이 말이거든요. 그러면 이 하나님의 자녀에게 하나님은 엄청난 특권을 줬어요. 특권이 뭡니까? 입성이라는 특권, 그 백성이라는 특권이, 하나님의 자녀는 특권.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됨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엄청난 이 사건이 우리가 잘 아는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이란 말이에요. 이 십자가 사건을 통해 우리가 하나님께 직접 직구하여 하나님이 성소 장을 하나님이 찢으셨어요. 끝을 내버렸어요.
자, 그때부터 우리가 십자가 붙들고 나아가라는 찬양을 하지. 하나님을 향해 우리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간구할 때 하나님 우리 기도를 응답해요. 왜? 우리가 천국 백성, 이게 특권입니다. 신분이 바뀌었다. 이것은 엄청난 하나님의 역사거든요. 자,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여기서 중요한 것이 바로 이런 부분이에요. 평생 동안 우리가 하지 말 것, 바로 이 부분. 불신앙입니다. 그리고 불신앙. 가장 인간의 죄가, 죄 중에 하나가 뭐냐면 모임을 방해하는 거예요. 모임 방해하는 거예요. 예배드려 모이고 하나님을 찬양하러 모이는 이것을 방해한다. 그것은 엄청난 하나님 앞에 죄를 짓는, 성도 앞에 큰 신뢰를 범하고 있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그렇습니다. 이 모든 것을 바라보면 우리가 성령 충만할 때 이걸 이기게 되어져요. 승리의 길입니다. 이것이 뭐냐? 충만하면 이게 사단이 충만하면 계속 범죄 길로 가고 성령 충만하면 계속해서 승리의 길로 갑니다. 하나님이 이 길을 주셨어요. 약속이 바로 성경입니다. 끊임없이 저와 여러분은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영적 싸움을 하셔야 돼요. 영적 싸움. 이 길이 바라면 이 길이 고난의 길입니다. 세상 사람의 생각이 이런 삶이 아니에요. 우리 하나님 앞에 정말 보람된 삶을 살거든요. 어떤 삶입니까? 하나님의 자녀로서 생명을 건지는 귀한 일에 우리가 쓰임받는 보람된 일을 가는 곳마다 멈춰서는 모든 장소마다 만나는 모든 현장 속에 끊임없이 영적 싸움을 저와 여러분이 사탄의 곳에 계속 꺾어야 돼요. 그런 자만이 세상을 이기는 승리자가 된다는 얘기죠. 세상의 공격이 만만치가 않아요. 그래도 언약을 했으면 승리하게 됩니다. 할렐루야. 엄청나게 큰 공격, 하나님 엄청 큰 응답도 우리에게 주신다는 얘기랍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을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분명히 하나님은 어떤 약속하셨어요? 다시 오실 것이다. 재림주. 우리는 이 약속을 완전히 믿음으로 우리는 받아야 돼요. 할렐루야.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하고 기다리냐 하는 거야. 어떻게 기다리냐. 계속 영적 삶에 우리가 승리하기 위해서 앞으로 계속 전진입니다. 할렐루야. 말씀 붙들고 전진하는 거예요. 말씀 붙들고 전진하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우리가 끊임없이 믿음의 길을 계속 달려나가는 것이고 흑암의 권세, 어둠의 세력과 싸워서 이기는 힘입니다. 전진이 없는 신앙생활을 종교생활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럼 우리가 이것을 가지고 저와 여러분이 그렇습니다. 우리는 어떤 삶을 살 것이냐? 당연합니다. 날마다 우리가 실천하는 삶을 살아야 돼요. 하나님의 어떻게 말씀대로 우리가 실천해야 돼요. 하나님 말씀이 내게 뭐라고 말씀하시냐? 어떤 깨우침 하나님께서 우리 주셨냐? 그래서 우리가 언약이라는 부분을 쭉 볼 때 옛 언약, 새 언약 이 부분을 잘 보셔야 되거든요. 실체가 뭐냐 이 말이죠. 옛 언약이라는 것은 우리의 죄를 깨우치게 만드는 것이고 새 언약이라는 건 죄를 해결해 주신 거예요. 할렐루야. 이런 부분을 놓고 볼 때 옛 언약은 죄를, 죄가 뭐냐 가르쳐 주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죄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거지. 죄가 뭐지? 이거다라고. 자, 새 언약은 뭡니까? 이 죄에서 완전히 끝을 낸 겁니다. 내가 끝냈어. 어떻게 해결하지? 관계없이 끝을 냈어요. 이게 바로 새 언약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보며 저와 여러분이 끊임없이 그리스도의 사랑을 공격하셔요. 하나님은 지금도 저와 여러분을 끊임없이 사랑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믿음의 사람이 하나님의 언약 아래서 끊임없이 우리가 그분과 더불어 계속해서 방향을 맞춰 나가되면 감사할 수밖에 없는. 아멘. 자, 그래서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사랑이 지금도 끔. 얼마나 끔찍하냐? 우리가 상상할 수 없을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고 계세요. 그럼 이것을 우리는 어떻게 적용할 것이냐? 나의 적용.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가장 큰 선물이 그게 뭡니까? 신분과 권세란 말이지. 지금. 이걸 활용하면 돼요. 이걸 사용하면 돼요. 사용하는 자는 승자가 되고 사용하지 못하는 자는 늘 어려움을 고통과 거기서 어려움 속에 계속 걸어가요. 사용하는 자는 보람을 느끼고. 이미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모두가 다 끝을 내고 이기셨어요. 할렐루야. 그 십자가의 군명, 여러분 이긴 그 깃발을, 승리의 깃발을 꽂으러 가는 거예요. 우리 가는 거예요.
그래서 옛날 전쟁 때 보면 바로 뭐냐, 가서 고지를 딱 빼고 거기서 태극기 딱 꼽잖아요. 이거 우리 땅이다 이 말. 그렇습니다. 그리스도 깃발 꽂는 거예요. 흔적을 남기는. 그래서 우리는 신분 권세를 가지고 가는 곳마다 여러분 승리의 깃발, 그리스도의 깃발, 생명의 깃발. 그래서 가는 곳곳마다 우리 예배를 드려야 돼. 오늘도 이제 장례식장에 오늘 쭉 이제 가는. 그전하고 너무 달라요. 밥을 안 주고 있어. 아, 이제, 이제, 이제 예배를 좀 더 마치고 앉아 쭉 앉아 있는데 왜 밥을 안 주냐 그랬어요. 밥을 신청을 해야 한대요. 왜? 안 먹고 다들 그냥 간대요. 아니, 장례식장에서 안 먹고 가는 게 있어. 아니, 밥 가져오라 그랬어요. 이게 목사님들 말도 못해 가만히 앉아 있어요. 이게 밥 왜 안 주십니까? 물으니까 이제 그 얘기요. 다 가져오라고. 밥 먹고 왔어요. 참 희한하다, 이거 보니까. 이겼는데 얼마나 정부에서 뭐라는지 사람이 주눅이 다 주눅이 들어가지 뭐하냐. 그래서 눈치만, 아니 장례식장에 가서 왜 눈치를 봐. 예배도 마음대로 못 드리게 만들잖아요. 예배 잘 드리고 왔어요. 참 어처구니가 없는 세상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시대를 분별 잘하시면, 한국 사람들 보면 굉장히 착해요. 옛날부터 늘 우리가 말이죠, 착했던 민족이잖아요. 근데 그 착함하고 악한 영과 싸우면 절대 지면 안 됩니다. 할렐루야. 다른 거예요. 자, 결론을 맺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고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할렐루야. 세상은 사탄이 지금 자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세상은 뭡니까? 하나님과 사탄과의 싸움이란 말이에요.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자녀와 마귀의 종들과 싸움입니다, 지금. 그럼 이게요, 이게 무슨 싸움? 이게 영적 싸움이라는 거예요, 이게. 이게 영적 싸움이라는 거예요. 이겨야 될 거 아닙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사탄의 문제를. 할렐루야. 세상을 우리가 바로 보면 저와 여러분이 이 거친 세상에서 끊임없이 그리스도 이름 가지고 복음의 이름 가지고 능력 가지고 우리가 싸워서 이기지 않으면 그렇습니다. 세상에 종된, 사탄에 종된 사람들에게 끊임없이 우리는 계속 공격을 받아요. 지금도 교회를 계속 공격하잖아요. 걱정할 거 없어요.
하나님의 자녀 신분 권세 가지고 승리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함께 우리 기도할 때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주시고 정말 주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역사 있게 되도록 함께 우리가.